자, 12번 이야기 봅시다. 오른쪽 평면 도형을 회전축을 중심으로 하여 한 번 돌려 얻는 회전체를 회전축을 품은 평면으로 잘랐다 그랬으니까 이 모양이 어때요? 그대로 선대칭 모양으로 나타나야 되겠죠. 회전체는 어때요? 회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단면을 보게 되면 선대칭 도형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보면은 말하자면 이게 그대로 이렇게 보이게 된다 그런 이야기죠. 따라서 우리는 이 넓이에다가 어때요? 곱하기 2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봅시다. 그러면 얘가 지금 2cm, 5cm, 2cm, 5cm니까 이 길이들이 서로 같죠? 큰 삼각형을 보더라도 그렇게 되고, 즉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죠? 자, 따라서 커다란 직각이등변 삼각형에서 작은 직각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빼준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커다란 건 어때요? 7 곱하기 7 나누기 2. 자, 빼기 5 곱하기 5 나누기 2. 자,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얘네들을 두 배를 해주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 얘는 우리가 분수로 바꿔서 계산해 봅시다. 얼마가 돼요? 2분의 49가 되죠. 그죠? 자, 얘는 2분의 25가 될 거예요. 자, 여기에 곱하기 2. 자, 따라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자, 2분의 얼마가 돼요? 24가 되죠. 그죠? 자, 곱하기 2. 따라서 약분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24제곱센티미터. 자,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